아직도 항복을 안 해. 아직도. 누가? 얘네가. 아, 가나 반갑습니다. 간청단 여러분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항복을 안 해. 자꾸 어 항복을 안 해. 이미 무리를 많이 했지. 전선을 이렇게 확장시켰다는 거는 엄청난 무리예요, 진짜로. 독일도 항복했는데 항복 안 하고 개기다가 결국에는 나가사키 히로시마의 원폭, 리틀보이와 팻맨 이 원폭 두 대를 맞고 항복을 하죠. 근데 여기서 이제 의문이 있는 거야. 도대체 왜 그랬을까? 이미 진작부터 독일도 오월에 항복을 했는데 왜 굳이 구태여 팔월에 원폭 두 대 맞을 때까지 왜 도대체 항복을 안 하고 개겼을까? 그걸 이해하려면 우리는 이걸 이해해야 돼. 메이지 유신 세력과 천황, 군부 세력, 이 삼파전 구도를 우리는 이해하고 넘어가야 됩니다. 자꾸 이제 자기 나라에서 이제 정부가 어떻게 꾸려지고 군대가 어떻게 통솔되고 이런 것만 보니까 이제 다른 나라들도 다 그런 줄 알아. 그렇지 않았거든요. 바로 코앞에 있는 일본이 그렇지 않았어요. 그러니까 일본 편은 이제 나중에 따로 자세히 할 거예요. 오늘은 요 정도 좀 짧게 이해할 정도로만 이제 설명을 좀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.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거예요. 천황, 덴노라고 하죠. 메이지 유신 이전 천년 동안 천황, 덴노는 허수아비였다. 요걸 좀 이해하셔야 되는데, 쇼군이 뭐고 덴노가 뭐냐. 덴노는 천황이죠. 쇼군은 뭐냐면은 다이묘 중 짱, 무사 출신이야, 무사 출신. 요 쇼군이 무사 사무라이인데 요 사무라이 of 사무라이잖아요, 이 사람이. 이런 쇼군이 다스리는 형태, 이거를 뭐라고 한다? 막부라고 한다. 그러니까 요 사무라이들이 지금 집권을 하고 천황 덴노를 허수아비로 이용하면서 집권한 요 상황, 도요토미 히데요시 이후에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그 에도막부가 있었잖아요. 그 에도막부를 요런 형태라고 봐야 되는 거죠. 메이지 유신 이전 천년 동안 천황은 뭐라 그랬어? 허수아비였다. 그리고 쇼군들 있죠. 다이묘, 도요토미 히데요시, 도쿠가와 이에야스, 이런 형아들이 볼 때는 아는 거지. 얘네는 천황이라는 존재를 그 또 아니고 그냥 요 정도로 봤어요. 봤는데 근데 일반 국민들은 얘기가 다른 거예요. 내가 저번에 말했죠. 인간은 나약하다. 정치인은 국민들의 그 나약한 만족감, 만족감을 이용해서 집권 헤쳐먹는다. 국민들은 천황을 실제로 신께서 내려주신 그런 존재라고 믿고 있었거든. 그러면 아, 얘네 입장에선 지들이 집권하려면, 야 천황아, 국민들이 너 신으로 생각한다며. 네가 신이니까 내가 쇼군이라고 빨리 얘기해. 요런 거죠. 어 그러니까 천황을 살려둘 필요가 있는 거예요. 쇼군이나 다이묘들도 천황을 굳이 구태여 살려놓고 이용해먹는 가치가 충분하기 때문에 굳이 죽이고 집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일본의 이 상황을, 요러한 체제를 이해해야 돼요. 그렇게 일본판 이제 무신시대, 요 에도막부 시대가 쭉 흘러갑니다. 쭉 흘러가요. 그냥 흘러 흘러 아 그냥 흘러 흘러 어, 흘러 흘러 가는데 사무라이도 계급이 있었어요. 그러면은 하급 무사들도 있었겠죠. 그냥 하급 사무라이라서 대우도 못 받고 맨날 개무시당하고 그러니까 꼴 받잖아. 꼴 받아 있었는데 갑자기 미국 배, 서양 배가 들어와. 들어오더니 야, 문 열어. 가져왔잖아. 좋은 물건 사. 이러는 거예요. 갑자기 문 열으라더니 문을 열더니 강매를 하기 시작합니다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얘네야. 꼴받아 있던 하급 사무라이들. 꼴받아 있던 하급 사무라이들이 살짝 좀 운동권이셨어요. 뭔가 이제 사회에 어떤 그 무시당하는 것도 많고 쿠데타도 일으키고 만족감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좀 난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아지겠죠. 에도막부가 결국에는 이제 미국이랑 이제 통상조약 같은 걸 맺잖아요. 통상조약 같은 걸 맺으니까 이 하급 사무라이들이 이런 얘기를 해. 우리를 하급 사무라이라고 개무시하고 있던 이 등신 같은 에도막부 니네가 그래서 되느냐? 천황께서 존재하시고 그 위대한 신과 같은 존재 천황께서 제대로 이제 등판하셔서 이제 이 수구 세력, 무식하게 정치도 못하고 답답하게 정치하는 이 에도막부 세력을 쳐내고 천황께서 다시 제대로 등판하셔야 된다. 이런 얘기를 해요. 에도막부를 쳐내고 미국 애들, 서양 오랑캐들 이런 애들 이제 쌩까야 된다. 그러면서 뒤집어 엎어요. 어, 하급 사무라이들을 기반으로 한 세력들, 그리고 젊은 층들, 그리고 지식인층들, 뭐 기타 등등 뭐 여러 가지 사람들을 다 규합해가지고 이제 쿠데타로 고고싱을 해요. 에도막부가 이제 정치를 쇼군이 하는 게 아니라 천황께서 하셔야 된다. 그러면서 이제 이런 상황이 벌어집니다. 대정봉환. 이게 뭐냐면은 당시 천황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천황에게 이제 통치권을 백 퍼센트 반납한 거예요. 이런 대정봉환까지 이루어지면서 이제 사실상 막부 체제는 끝났다고 봐야 되는 거죠. 이제 그 하급 사무라이 얘네는 앞으로 이제 뭐랄까, 아, 천황께서 이제 복귀하셨으니까 서양 세력들을 굉장히 배척하고 그러겠구나 라고 나도 생각을 했거든. 근데 에도막부를 쳐내고 나니까 서양분들 어서오세요예요. 어서오세요! <laughs> 어서오세요. 어, 서양 이라샤이마세. 서양분들 이라샤이마세. 어, 왜, 왜 그랬겠어요? 에도막부를 쳐내기 위해서 서양 세력과 문물을 통상조약을 하려고 했던 에도막부를 조지기 위한 그냥 하나의 개소리였던 거죠. 지들이 헤쳐먹으려고 이런 각도기를 잰 거죠. 페리 제독 들어왔을 때 에도막부가 어떻게 했어요? 이라샤이마세! <laughs> 이라샤이마세. 어서오세맨 한 거를 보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하급 사무라이들이 어? 요 상황을 이용해서 에도막부를 공격할 수 있겠다. 저 인간 쓰레기 자존심도 없는 에도막부는 서양 세력들한테 대가리를 숙였다. 이게 말이 되느냐? 그러면서 이제 천황께서 제대로 정치를 하게 통치권을 딱 이제 반납해라! 요 얘기를 했던 거죠. 그리고 정작 헤쳐먹는 건 누구였다? 지들. 대정봉환을 한 것도 뭐예요? 천황 허수아비. 일단은 천황께서 오세요. 에도막부한테서 일단 통치권 뺏어 오세요. 그 다음 저희한테 다시 주세요. 어, 허수아비 시즌투가 시작된 거예요. 그냥 말이 대정봉환이지 천황이 다시 통치권을 이제 회복했으니까 뭐 더 좋아진 거냐? 그렇게 보면 안 돼요 이게. 근데 얘네가 이제 서양의 기술과 문물을 받아들여야 된다 이거. 왜? 에도막부가 페리짱한테 개처발리는 걸 봤거든. <laughs> 어, 일본 해군이 진짜 완전 쌉쓰레기였구나 지금까지. 서양 문물 받아들이질 않으면 이거 안 된다 이거. 요런 것도 이제 생각을 했던 거죠. 자기들이 이제 집권했잖아. 어, 지들이 집권하고 천황을 허수아비로 앉혀놓은 요 상태의 일본, 새로운 체제의 일본을 계속해서 지들이 헤쳐먹는 거를 유지하기가 힘들겠구나, 이런 생각을 했던 거죠. 요러한 과정을 뭐라고 한다? 우리는 요 과정 전체의 결과물로서 메이지 유신이라고 하는 겁니다. 메이지 유신은 그냥 근대화! 이게 아니에요. 요러한 모든 과정, 이 여러 가지 전개 과정을 전부 다 합해서 우리는 메이지 유신이라고 하는 거예요. 다시 한번 정리를 합시다. 에도막부에서 똑같이 대하던 하급무사랑 지방다이묘 세력, 어, 이런 사람들이 이제 똑같하고 있었어요. 근데 마침 에도막부가 이라샤이마세를 한 거야. 누구한테? 페리제도. 서양배들한테 그냥 어서오세만 게 아니라 일단 개겨봤는데 문 열으라고 이제 대포 쏘니까 이제 장사 없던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이제 똑같던 하급무사와 지방다이묘들이 봐봐라, 능력도 없는 것들, 자존심도 없는 것들, 문장 그냥 활짝 열어주는 거 봐라. 결국에는 이제 이 세력들이 요러한 걸 명분으로 해서 존왕양이, 천황을 지키고 서양을 배척한다는 존왕양이 정신에 입각해서 졸라게 많은 국민들을 선동해요. 막 천황께서 실질적으로 이제 정치하셔야 된다면서 이제 대정봉환, 어, 요런 상황까지 온 거죠. 근데 결국에는 뭐예요? 정작 지들도 대정봉환을 해서 천황께서 통치권을 다 가져오셨다라고 얘기는 해놓고 천황을 허수아비로 앉혀놓고 지들이 쥐락펴락 이용하죠. 그러면 여기 있던 하급무사와 지방다이묘 출신들, 얘네가 이제 주인공이 됐어요. 일본에서. 우리가 얘네를 뭐라고 부른다? 메이지 유신 세력이라고 부른다. 요 삼 파전을 제가 반드시 이해해야 된다고 했어요. 그죠? 자, 그렇게 이제 메이지 유신 세력이 천황을 허수아비로 앉히고 이제 어떤 국가를 만들어요? 입헌군주제. 일본에서 이 입헌군주제를 채택한 이유가 뭐야? 아까 뭐라고 했어요? 국민들은 천황을 엄청나게 섬기고 있어요. 막 신처럼. 근데 헤쳐먹을 생각하는 애들은 저 천황을 이용해야 된다. 그거면은 가장 좋은 게 뭐예요? 입헌군주제 국가. 입헌군주제만 하면 이제 천황도 이용할 가치가 있고, 천황은 이용할 만치 계속 이용하면서 헤쳐먹는 건 내각, 총리라던가 이제 정치인들이 다 헤쳐먹고, 그런 이제 내각제 국가가 됐죠. 그래서 이제 요 내각제가 되면서 누가 있어요? 이토 히로부미. 하이! 이런 사람들이 이제 총리가 되죠. 초기에 메이지 유신 세력이 있을 거 아닙니까? 메이지 유신 딱 일어났을 때 천팔백 년대 중후반 됐을 때 그 다음 세대가 바로 이토 히로부미 같은 사람이에요. 이렇게 이제 천팔백 년대 후반에서 천구백 년대 초반의 일본은 이러한 상황이었다라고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일본이라는 입헌군주제 국가가 재탄생됐어요. 그러한 국가가 탄생하면은 이제 뭐가 필요해요? 군대. 군대가 이제 필요하니까 군대를 새로 조직했을 거 아니에요? 근데 이 군대가 실제로 어, 너무 일을 잘해. 청일전쟁도 이기고 러일전쟁도 이기는 거예요. 아, 이제 일본 내각 정치인들 입장에서는 아, 얘네들 뭐 공무원으로 딱 뽑아놨더만 어우 승승장구하고 뭐 잘하고 있구만. 이때까지만 해도 이제 내각 총리, 정치인들, 메이지유신 세력들은 너네 군대들 일 잘하네, 승진도 잘하고 이제 그러고 있어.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 군부가 님들 싸운 건 우리가 잘 싸운 건데 생색은 왜 니 새끼들이 내냐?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.
메이지 유신 세력과 천황, 군부가 등장합니다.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특이한 거죠. 권력을 가지려는 세력들이 너무나 다양했던 거죠. 그래서 군부 생각에는 메이지 유신 세력 얘네들 또 없는데 솔직히 뭐 전쟁에서 우리가 딱 성과 내고 이제 그런 거 국민들의 지지도 받고 이런 거는 이제 사실상 우린데 얘네들이 이제 쳐내고 우리가 정치계에 진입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가? 아, 이분이 있잖아. <laughs> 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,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.